예, 안녕하십니까. 한강트럭입니다. 아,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이 점 오 톤 구변 덤프죠. 예, 이천팔 년식에 어, 명판 한번 보시면 이천팔 년식이고요. 주행거리는
시동 한번 시원하게 걸어주시나요?
예, 한번 시동 바로 걸어볼게요. 예, 주행거리는 이십일만 정도 탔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이십만 구천이니까 이십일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예.
바로 끄겠습니다. 시끄러워서. 제가 이 차량에 대해서 잘 알고 있거든요. 왜냐하면 어, 올 초에 이 차량을 판매를 했어요. 제가 멀리 어디냐면 어디 아시죠? 울릉도. 울릉도로 저희가 차량을 판매했기 때문에 차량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. 아, 그때 판매할 때 이분이 어, 덤프 보강을 좀 해달라고 해서 저희가 보강까지 하고, 뭐 비용은 그분이 다 당연히 냈겠죠. 그래서 보강한 한 사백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. 어, 보시면 단단합니다.
철판 보강도 하셨고,
네, 단단합니다. 어, 타이어, 스페어 타이어도 하나 있습니다.
예.
예, 이거 좋지는 않지만 그냥 말씀드리는 거고요. 어, 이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울릉도로 갔잖아요. 그 바닷가는 좀 부식이 좀 많이 잘 일어나거든요. 근데 이 차량은 뭐 울릉도에서 일 년도 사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부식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울릉도 바다 부식 심하다 다 그런 건 아닙니다. 그죠? 실린더 상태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 부식 상태도 한번 보여주세요.
깔끔하게 또 이게 상품화 작업을 해서 이렇게 깔끔한가 봐요.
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.
언더코팅이 다 돼서.
예, 깔끔합니다. 한번 내려볼까요? 올렸다 내려보겠습니다.
예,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만 하고 끝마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